이런 전체 임플란트 개념 중에서 삼오삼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삼오삼오. 이게 뭐냐면 저희 치과에서는 이 치아마다 번호를 붙여요. 어떤 치아 어떤 치아 이제 서로 치료를 할 때 말하기가 불편하니까 번호를 붙이게 되는데, 굉장히 중요한 위치, 송곳니, 우리가 흔히 송곳니라고 말하는 위치를 삼 번이라고 부르고, 마지막 조그만한 어금니 위치를 오 번이라고 부릅니다. 요 삼 번, 오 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됩니다. 너무나 뭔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삼오삼오를 이용해서 위아래에 열 개, 열 개씩만 일단 해결을 해 놓으셔도 급한 불은 끄게 됩니다. 앞니 쪽 이가 들어가게 되고요. 어금니 쪽도 큰 어금니 쪽은 없지만 작은 어금니까지 회복이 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삼오삼오를 이용해서 위아래 열 개, 열 개, 스무 개씩만 일단 해결해서 급한 불은 꺼놓고, 나중에 조금 더 여유 생기시고 차근히 한쪽 한쪽 큰 어금니 쪽도 회복을 해 나가신다고 하면 씹는 문제도 큰 어금니가 하나 정도 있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 전의 상태에 비하면 엄청나게 잘 식사를 하실 수가 있고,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큰 어금니 하나 정도까지 열두 개, 열두 개씩 회복을 하시면 제일 좋겠죠. 그것조차도 많이 부담스럽고 형편이나 여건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삼오삼오를 활용하는 방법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